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남자분의 경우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사주팔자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과연 어떠한 사주팔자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지 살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사주팔자입니다. 남자분이신데요. 자, 정화의 해수, 정해년, 계수의 묘목, 계묘월, 계수의 해수, 계해일, 계수의 축토, 계축시에 태어나셨네요. 자, 이분은 일간이 여린물 기운인 계수일간입니다. 하지만 시간과 월간에도요, 계수가 나란히 포진을 하고 있네요. 더군다나 연지와 일지에 큰 물 해수가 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시지, 축토 안에도 적은 물 계수, 물기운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러니 거의 물바다가 되어졌네요. 자, 이러한 경우에는 신장 기능의 에너지가 강력해서 정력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 사주팔자 문제가 있어요. 지금 연간에 작은 불 정화, 촛불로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꺼져버린 형국입니다. 즉 심장을 주관하는 불기운이 맥을 못 추고 있는 형국인데요. 자, 이런 경우에 심장이 무리가 되는 행위를 할 경우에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흔히 말하는 복상사라는 무서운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